자, 그 다음에 6장을 가지고 큐브를 만드는 방법은 끼우는 방법만 살짝 다릅니다. 다시 빼볼게요. 자, 여기서 자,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놓은 6장을 가지고 하나, 둘, 셋, 다시 펴서 넷. 자, 이건 2번 큐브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끼울 때는 이 뾰족한 것을 여기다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또 하나는 반대쪽에다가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대고, 여기다 끼웠었죠? 여기다 끼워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먼저 접해 있기 때문에 잘 안 되네요. 여기다 끼워주면 되겠죠? 자, 종이접기의 생명은 정확성인데 선생님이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정확성이 좀 떨어지네요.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자, 끼우는 위치 부분을 잘 봐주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자, 하나 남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완성한 다음에 여기 2번 큐브 종이접기 육면체가 되겠습니다. 잘 보이는 부분에다가, 이 부분에다가 학번이나 이름을 써서 사진을 찍으면 되겠죠. 잘 보이는 부분에 학번이나 이름을 써서 잘 보이는 쪽으로 사진을 찍어서 제출해 주면 되겠습니다. 다들 하셨나요? 자, 도전해 보세요. 이상입니다.